한국 모든 포크락의 창시자, 한국 최초의 싱어송라이터, 한국 최초의 히피 한대수 형님의 노래를 사랑하는 장의영 씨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한대수 형님의 대표곡이자 영원한 국민 애창곡을 불러주십시오. 장의영 씨.
아유, 네, <laughs> 감사합니다. 한대수 형님이 대학을 중퇴하고 나서 히피 마약 소굴에 살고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외삼촌이 와서 보고 기겁을 하고 나서 8살 때 헤어진 어머니 곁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네.
그런데 탤런트였던 애인과 함께 아주 그 자유분방하게 사는 그 대수 형님이 어머니 눈에는 완전히 벗어난 거죠.
네, 애인하고, 예. 네네.
그래서 다시 결국 조그만 하숙방으로 쫓겨나게 되셨는데 돈도 희망도 음악도 없는 그때 자신을 절망하면서 이걸 어떻게 절망을 희망과 행복으로 바꿔볼까 이렇게 역설적으로 한번 쓴 곡이라고 하십니다.
네네. 네.
예.
그것이 행복의 나라로.
행복의 나라로 결국 국민 애창곡이 된 겁니다.
네. 그렇군요.
예. 장막을 걷어라 너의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떠보자. 창문을 열어라 춤추는 산들바람을 한 번 더 느껴보자. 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 봄과 새들의 소리 듣고 싶소. 울고 웃고 싶소. 내 마음을 만져주. 나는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저 모든 조저녁 누워 공상에 들어 생각에 도취해서 벽에 작은 창가로 흘러드는 산뜻한 노는 아이들 소리. 아하, 나는 살겠소. 태양만 비친다면 밤과 하늘과 바람 안에서 비와 천둥의 소리 이겨 춤을 추겠소. 나는 행복의 나라로 갈 테야.
한대수 4집은 재즈 기타리스트 잭리와 만들었고요. 한대수 5집은 잭리의 동생인 재즈 피아니스트 이우창 씨와 함께 만든 음반입니다.
친동생.
이탈리아 여행 때 도제궁 복도를 걷다가 수많은 금발의 천사들을 만나봤는데 상처받은 대수 형님 자신의 영혼을 치유해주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천사들의 얘기를 주제로 제작한 음반이 한대수 5집 천사들의 담화입니다. 녹음실이 아닌 집안 거실에서 디지털 녹음기로 아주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단 2주 만에 녹음을 끝낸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네. 거실에서 디지털 녹음기로.
예.
그런데 말입니다. 물론 당초 기획 의도대로 집에서 돈 안 들이고 가장 자연스럽고 원시적이며 전혀 꾸밈이 없는 자신의 민낯 앨범을 만들자고 해서 녹음하긴 했는데 막상 제작자를 찾아가 들려주니까 모두들 외면하더랍니다.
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도 수록곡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송 용어는 아니지만 정말 골 때립니다.
침묵이라는 곡 말 그대로 2분 동안 마이크를 창밖에 놓고 아무 말도 안 나와요. 진짜로 침묵으로 녹음했고, 편지라는 곡은 노래도 없이 이우창 씨가 솔로로 피아노를 치잖아요. 그러면 드럼이나 타악기로 박자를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되는데 형님이 그 옛날 타자기 있잖아요.
예. 네네.
타자기 타이핑 소리로 박자를 맞춰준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laughs> 허접해요. 거실에서. 네.
한대수 형님이 기타로 처음 배운 노래 목포의 눈물도 수록되어 있는데요. 걸쭉한 목소리의 음정은 맞는 것 같은데 박자는 끝날 때만 맞고 전부 제멋대로라서 한참 웃었습니다.
네. 네, 정말 안 맞아요, 박자.
네, 수록곡 천사들의 잡담은 멋진 피아노 멜로디가 정말 듣기 좋은데 한대수 형님이 이 노래는 하나도 안 부르고 처음부터 끝까지 시끄럽게 진행 코드만 얘기를 합니다.
어련히 알아서 할 건데, 그죠?
네, 이우창 씨가 어련히 알아서 연주할 텐데 C, F, 아 좋아 좋아, E major 7, G major 7, 좋아, 아주 좋아 하면서 말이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마치 뮤지션들이 잡담하듯이 말이죠.
네. 곡 전체가 다 이렇습니다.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고 모든 음반에는 기획 컨셉이 있기 마련이죠. 한대수 형님은 당시에 유행하던 신시사이저와 컴퓨터 프로그래밍 드럼이 범람해서 그런 음악이 너무 지겨웠답니다. 그리고 유행음악에 정면으로 반항하는 음악을 만들고 싶어서 5집 천사들의 담화를 제작했답니다. 형님 자신이 스스로 작곡한 최고의 명곡은 뭐냐고 물었더니 어느 인터뷰에서
예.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고의 명곡은 아무 소리도 안 나오는 침묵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백남준 씨도 형님 자신도 세계적인 전위음악의 대가인 존 케이지의 영향을 받았고 존 케이지 공연을 보면서 영감을 얻었고 훗날 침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무리 개방적이고 초현실적이며 아방가르드적 형식의 실험적 음반이었다고 하지만 상업성을 제일로 꼽는 제작자들이 집 거실에서 거치게 녹음한 음악을 <laughs> 이상한 별세계에서나 있을 법한 신개념의 음반을 제작할 줄 리가 없죠.
거칠게. 네.
그러던 중 운 좋게도 형님의 앨범 컨셉을 이해해준 일본 레코드사가 모험을 걸었습니다.
걸었죠.
1991년 한대수의 5집 천사들의 담화는 출시가 됐죠.
네.
물론 안 팔렸지만 말이죠.
물론
<laughs>
네. 한대수 형님은 2집 고무신을 발표한 지 14년 만인 1989년 3집 무한대, 90년 4집 기억상실, 91년 5집 천사들의 담화 등 3년 연속 앨범을 발표했지만 상업적으로 모두 실패했고 이후 8년간 열받아서 그런지 음악을 그만두게 되죠.
네.
그런데 말입니다.
아직 10장의 음반 얘기가 남아있고 또 한 분의 예인 이야기가 남아있지만 한대수의 음악과 인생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요약해서 마지막 회를 방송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쁘고 아름다운 모습은 눈에다 담으시고요. 멋지고 사랑스러운 말씀은 귀에다 담으시고 추억의 노래는 가슴 깊이 간직하시면서 오늘도 내일도 항상 즐겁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